안녕하세요. attack키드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하는 온라인 게임 로스트 사가를 해볼 건데요. 일단 여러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로스트 사가는 대전 액션 게임인데 하나씩은 설명드리기 힘들겠고요. 감시 서바이벌까지 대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포로 탈출. 포로 상태가 됩니다. 적을 죽이면 포로 상태가 되는데 그 포로를 완전히 처리하지 않으면 같은 팀이 같은 팀을 때렸을 경우 그 같은 팀이 포로인 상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포로 탈출. 포로 탈출은 만약 제가 적팀을 죽였으면 그 적팀은 바로 죽는 게 아니라 포로 상태가 되어 남아 있습니다. 그 상대를 드랍시키지 않는 이상은 죽지 않고요. 그 같은 팀이 포로를 때리면, 같은 팀 포로를 때리면 그 포로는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다 포로를 만들 때까지 싸우는 거죠. 팀 데스매치, 이건 대부분 아실 거라 믿고요. 데스매치도 아마 대부분 아실 겁니다. 근데 이 드워프 모드? 드워프 모드는 포로 탈출해서 캐릭터가 작아진 것 뿐입니다. 드워프처럼. 드워프 아시나요? 드워프? 키 작고 얼굴이 좀 크던가? 아무튼 키가 작아지고요. 챔피언 모드. 여러 명의 사람이 있으면 제가 만약 챔피언이면 그 사람들이 번갈아 가면서 한 명씩 저랑 싸우게 되고 제가 지면 이긴 사람이 챔피언이 되는 그 모드입니다. 이 모드에선 누가 이길지 돈을 걸 수도 있고요. 그 페소라고 하는 게임 돈 말입니다. 페소를 걸 수 있고요. 페소를 잃지는 않지만 얻을 수는 있습니다. 얻을 수는 있고요. 그 응원한 팀이 이기면 얻을 수 있고 응원한 팀이 지면은 뭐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파워스톤, 이거는 같은 저한테 제 팀에 건물 하나가 있고 적팀의 건물이라고 해야 할까, 그게 하나 있습니다. 각각 적팀에 피가 있는데요. 건물에 피가 있는데 그걸 다 없앨 때까지 계속 치다 보면 피가 없어지는 순간 그 건물의 색깔이 자기 팀, 우리 팀 걸로 바뀌면서 게임이 종료하게 되는데, 같은 팀 걸 때리면 같은 팀 걸 건물을 때리게 되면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건물이. 그리고 보스 레이드, 이거는 그래, 한 명의 보스가 있음 다른 사람들은 다 적입니다. 보스는 유난히 더 크고요. 그 보스는 스킬이 빨리 차고 스킬이 빨리 차고 방어력, 공격력 등이 높으며 적팀은 한 명을 죽일 때마다 체력이 강화되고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대신 이 보스는 제가 알기로는 더블 점프를 못하고 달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달릴 수도 있고 더블 점프도 가능했네요. 제가 뭐랑 착각했나? 아무튼 그 다음 강시 서바이벌. 이거는 한 명의 강시가 주어지며 그 사람은 숙주가 되고 한 명을 죽일 때마다 조그만한 강시가 됩니다. 그 조그만한 강시들은 보통 피해 반피가 되고요. 원래 숙주 좀비는 풀피인데 맞아도 별로 데미지는 안 답니다. 그리고 드랍을 해도 데미지는 안 달고요. 보통 사람들은 드랍을 하면은 강시가 되며 강시들한테 점프 공격이 아닌 그냥 땅에서 맞는 공격을 한번 당했을 경우 좀비가 됩니다. 좀비? 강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것은 대충 설명해드리면은 던전인데요. 쉬운 모드 마스터, 쉬운 모드 마스터, 쉬운 모드 마스터, 쉬운 모드 마스터. 이 해골 영웅은 1층, 21층, 41층이 있는데요. 대충 설명해드리면 약, 중, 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제가 아마 오늘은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하고 내일 영상 찍을 때 아마 이 게임을 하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미션, 1일 미션은 제가 이미 다 깨서 완전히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런 1일 미션이 하루하루 바뀌면서 있습니다. 이걸 다 깨다 보면 보상을 얻고요. 주간 미션, 이것도 미션인데요. 이거를 깨면은, 이 세 개를 깨면 이게 깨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1일 미션, 여기 맨 위에 있는 게 이 모든 퀘스트를 깨야, 이 밑에 있는 모든 퀘스트를 깨야 깨지는 퀘스트고요. 맨 위에 있는 게, 밑에 있는 것들은 그냥 할 수 있는 퀘스트들입니다. 바로 1일 미션 25개 완료. 이거는 1일 미션을 일주일간 주간 1일 미션 25개. 그러니까 다 하면 아마 25개가 되겠죠. 1일 미션을 하루하루마다 다 하면. 그리고 팀 데스매치 25회. 이건 그냥 여기서 말한 팀 데스매치를 25회 하면은 그냥 풀리는 겁니다. 월간 미션 강화 10회 성공. 이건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이것 좀 받고. 이벤트 도중인데 A 24, 18, 12, 14, 2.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받고 싶은데 이거 12. 아무튼 대충 그럼 코스튬, 이거는 제가 어든 말을 해줄 수 있겠는데, 치장, 이거는 내 캐릭터를 꾸미는 건데요. 모션이란 걸 사셔서 캐시로 사셔야 하고요. 모션이란 걸 사셔서 이렇게 귀요미, 아이스버킷, 심심한, 진지함, 티타임, 휴식, 하트, 전화, 안녕, 낮잠, 서핑, 일광욕, 비눗방울, 댄스, 댄스, 트리, 히어로, 그네, 축구, 트럼펫, 골반 댄스, 무덤, 또래, 오래 이런 등 이렇게 포즈를 취할 수 있는데요. 이걸로 뭐 애들이랑 장난칠 수도 있겠죠? 막 광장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잠깐만요. 이런 데 들어가서 막 놀면서 막 나 전화했어 하면서 전화를 누른다, 모션 전화를 한 다음에 전화를 받고 온다거나, 뭐 난 널 좋아해 고백할 때 막 장난으로 고백할 때 이렇게 딱 하고 막 나 커피 먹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우 추워, 나 귀여워 이런 등등, 나 서핑한다 이렇게. 그렇다고 다 캐시로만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용병들은 영구로는 못 사지만 10시간, 2시간으로 살 수 있고요. 페소로. 프리미엄은 프리미엄이어서 대충 프리미엄이어서 영구나 캐시로밖에 못 사요. 나 이거 사야 하는데 칼리. 그리고 특수. 이건 특수 캐릭터들인데 이렇게 왜 나는 여기서 페소로 살 수 있다 들었는데 여기 캐시가 왜 캐시로밖에 못 사는 거지? 이렇게 된다면 그 이유는 당신의 레벨이 낮아 계급 제한이 있는 그 여기 보이시나요? 소룡 4호봉 제한, 소룡 5호봉 제한. 이거는 캐시가 아닌 이상은 레벨이 안 오르거나 레벨이 이만큼 안 되거나 캐시로 안 하는 이상은 페소로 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이거는 용병 패키지 같은 건데요. 이벤트, 이벤트샵, 클로버샵. 전 이거 살려 합니다. 근데 0개 나왔네요. 이거라도 사야 하는데. 산타 모자 안 좋다죠. 아마? 이거 산타 장신구나 사야겠는데. 아, 이거 진짜 좋은 아이템이라고 들었는데 운 좋네요, 사람들. 일단 그러면 잠만. 이거를 사는 건데.
중요한 건 이게 31일까지인데 오늘이 29일이야죠. 이틀 안에 두 개를 찍을 순 없어요. 아마요? 자, 빨리 설명 들어갔죠? 자, 그리고 내 아이템. 여기서는 용병을 육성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은 용병들이 레벨이 올라가는데요. 육성 포인트가 쌓이게 되고 시간 육성, 즉시 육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육성해서 올라간 레벨이, 스킬 레벨이 10을 돌파하면 즉시 육성밖에 못하고요. 장비. 이거는 <coughs> 캐릭터들한테 장비를 끼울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원래 캐릭터의 장비들은 못 빼고요. 이렇게 장비를 끼거나 원래 꼈던 것을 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이 요귀라고 하는 것을 빼고 싶지만 뺄 수 없고요. 여기 제가 끼운 버서커 홀은 이건 뺄 수 있습니다. 대충 아시겠나요? 그리고 완전히 꺼버렸네. 메달. 이거는 능력치를 올려주는 겁니다. 메달을 끼면. 제가 낀 거는 중사라는 메달인데 중사라는 퀘스트를 깨면 얻게 되는 거고요. 무기 스킬 플러스 1, 기본 공격력 마이너스 1, 기본 방어력 플러스 2, 이동속도 마이너스 1, 드랍 피해 감소 플러스 1 등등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이게 낄 수 있는 용병이나 못 끼는 용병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 퀘스트, 이 퀘스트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메이드 전투력 측정. 여기 보면 메달을 줘요. 메이드 전용 메달을 주는데요. 안 껴지는 건 아마 그 캐릭터 전용 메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니면 레벨이 안 되니까 레벨 제한도 있거든요. 레벨 제한 20, 30, 40, 50. 기능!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미션에서 본 강화 10회 성공하기. 여기서도 강화가 <coughs> 있거든요. 강화입니다. 기능은 대부분 강화이고요. 강화 카드는 이게 퍼센트가 높을수록 강화가 잘 되고 퍼센트가 낮을수록 강화 확률이 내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보관함. 이건 만약 내가 여기 캐시를 지르고 캐릭터 하나를 샀다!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옵니다. 임시 보관함. 여기에 들어오게 되고요.
<coughs> 조합. 이거는 캐릭터들을 조합할 수 있는데요. 이 조각을 얻어서 여기 캐릭터를 누르고 그 캐릭터 조각과 용병의 혼이란 것을 얻어 넣으면 캐릭터가 조합됩니다. 근데 영구로 나오는 게 아니라 최소 1시간에서 최대 영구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특별, 여기는 기능성 아이템, 프리미엄 아이템, 놀이 아이템 등을 보관할 수 있는 데입니다. 뭐 대충 이게 이벤트로 있는 건데 여기서 막 맞출 수도 있고요. 아이, 산타코인. 그리고 놀이, 여기서 블럭 기능이 있네요. 이것도 놀이긴 한데 왜 블럭을 사시면요 본부나 광장에서만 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잘못 눌렀네. 키 등록을 하신 다음에 본부에서 잠깐만요. 컴퓨터를 초기화해서 포맷을 해서 이게 이렇게 됐네요. 뭐였지? A였나? 여기가 블록 B로 해놓고 대충 자, 이렇게 적용. A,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놓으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대충 이게 게임 옵션에서 게임 들어가시면 매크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뭐 B로 설정한 다음에 여기는 뭐 아까 전에 했던 A로 설정한 다음에 결정을 누르고 하면은 이렇게 대충 대충 아, 이게 아니네. 블럭 뭐였지? 블럭 D였던가? D였네요. D. 블럭 D.
자, 부실 수도 있어요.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자, 이렇게 부셔져요. 대충 이 정도 설명했고요. 또 펫들은 먹이를 누르시면요, 차원의 조각을 줄 수 있어요. 차원의 조각을 주면요, 레벨이 올라가게 되고요. 경험치가 올라가게 되고요. 경험치가 올라갈 경우 이 캐릭터가 레벨이 올라가게 되며, 레벨이 max가 되면 같은 max인 pet끼리 합쳐져서 다음 단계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기 냥이, 아기 코코, 아기 부기, 아기 코리, 피그, 코리. 이건 아기 코리에서 진화한 그냥 코리죠. 그리고 이건 뭉치, 몽치, 몽치. 이게 공격력 10을 올려주는 거거든요. 은근 좋아요. 그리고 어머나, 스킬에 대해서 대충 알려드릴까요? 스킬은 패시브, 그러니까 내가 안 써도 되는 게 있습니다. 뭐 제가 지금 낀 갑옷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란 건데요. 이거는 상대가 저를 때렸을 경우 저도 데미지를 입지만 상대를 더 데미지 입힐 수 있는 반사적 기능을 가진 갑옷입니다. 그리고 이 dodge, 이거는 넘어진 상태에서 방향키를 누르게 될 경우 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움직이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땅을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를 피할 때 쓰기 유용하겠죠? 어머나. 그리고 뛰어오르기, 이것도 dodge랑 비슷한 형식인데요. 대충 나 때려버려. 이러면 점프를 클릭할 경우 일어나게 됩니다. 캐릭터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선의 비행, 이건 날아다닐 수 있어요. 점프를 클릭한 다음 다시 한번 클릭한 상태로 쭉 누르면 여기 있는 게이지가 줄어들면서 날 수 있게 됩니다. 끊어서도 되고요. 3번 정도 끊어서 되고요. 황룡의 가호, 이 갑옷은 방어력, 이속 그런 게 증가하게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캐릭터가 0피가 되어도 피가 없어도 장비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장비가 벗겨지지가 않아서 이 게이지가 달 때까지는 장비가 벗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유용한 아이템이죠. 데스타임이라고 있는데요. 그때 쓰면은 유용한 아이템이겠죠. 데스타임 때는 이게 아이템이 때리면 그냥 벗겨지도록 바꿔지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피가 풀피여도 데스타임이 되면은 0피로 바뀐다는 소리겠죠. 자, 그리고 뒷국이 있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이 캡틴 후크는 뒷국을 하면 폭탄을 들어서 이렇게 누워있는 적도 때릴 수 있고요. 대신 타이밍이 있어야죠. 그리고 박일표 갓 오브 하이스쿨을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에이, 좀 그만 때려봐. 자, 에이. 자, 박일평은 뒷국을 할 시 차력을 뭐라 하죠? 아무튼 차력을 불러내서 차력으로 공격할 수 있게 됩니다. 맞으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이지가 달게 되고요. 뒷국을 할 시 이렇게 불을 위로 발사해 뿜어내 상대를 띄우는 기술을 합니다. 그리고 점프 3타, 아니 내가 왜 공략을 하고 있니? 그리고 이 박일표라는 각성한 상태에서 또 하나의 기능은 이렇게 각성한 상태에서 보여드려야 해서 이건 대충 어머나 나 죽겠네. 대충 각성을 한 상태에서 넘어뜨려봐. 자, 이러면 아까 전에 뛰어오르기를 보셨다시피 뛰어오르기 기능이 됩니다. 뛰어오르기 기능이 되고요. 이 박일표는 뭐였지? 아무튼 뛰어오르기 기능이 되며 뭐였지? 까먹었네. 아! 또 하나 설명드릴 건 변한 상태에서는 스킬을 무기 스킬밖에 못 씁니다. 대부분이. 변한 상태에서는 대부분이 무기 스킬밖에 못 쓰고요.
좀 빠져나가자. 그리고 아이템이 없으면 이 로스트 사가라는 게임에서는 다른 캐릭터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무게밖에 없죠? 이 상태에서는 여기 아이템을 모두 장착해야 교체가 가능합니다. 아이템이 없을 땐 본부에서는 죽으면 되지만 실제 게임하는 중에서는 좀 죽기 그렇죠. 죽으면은 완전히 죽어버리는 거니까. 그리고 옆에 있는 게이지가 있는 것들은 노란색이 되어야 뒷국을 하면 쓸 수 있고요. 만약 노란색 게이지에 내가 모르지만 옆에 노란색 게이지가 있다, 게이지 창이 있다, 그럼 노란색으로 변했을 때 뒷국을 한번 해보세요. 변신을 하거나 이렇게 뭐 이상한 기술을 하거나 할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패시브 하나 안 보여드린 게 뭐였지? 망토, 무게 스킬. 아, 무게 스킬은 패시브가 있나? 그리고 반격 보여드릴까요? 반격? 제가 이 캐릭터 중에 몇몇은 반격이 있어요. 아유, 내가 반격을 많이 안 해서 잘 안 하는데, 상대가 때렸을 때 방어를 한 상태로 공격을 재빨리 누르시 반격을 합니다. 이 박일표란 캐릭터는 반격은 아이 젠장 고자로 만들어버리는 건데 로봇한테는 안 하네요. 넘어뜨리기만 하지. 고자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렇게 찍어서 거기를. 그리고 반격이 안 되는 캐릭터들도 있는데요. 그거는 자세히 써보시고 각 반격이 이 캐릭터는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반격을 하려고 노력하다가 그 방어가 풀리지 않습니까? 중간중간 방어를 계속 눌러도 중간중간 풀려요. 그러다가 막 반격하려고 DA 막 D 공격을 계속 누르시다 보면은 막 풀리고 막 혼자 스킬 써지고 막 혼자 막 공격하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 공격하고 반격을 하고 싶은데 막 무기 스킬 쓰고 이럴 때가 있고요. 아, 이 갤럭시 갑옷 알려드릴까요? 이 갤럭시 갑옷은 어떻게 보면 패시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써야 하는 스킬이기도 한데요. 이게 ASD, 여기 게이지, 여기 아홉이라 돼 있는 거 보이십니까? ASD 갑옷 스킬 쓰면 이렇게 제가 사라져요. 대신 딴 곳으로 텔포할 수가 있는데요. 이 게이지가 차면은 다시 쓸 수 있는데 이 게이지가 빨리 찬다고 딴 것도 갑옷이 빨리 차는 게 아니라 이 갑옷만 특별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보여줄 수 있으면 이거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 싶은 패시브 능력이 있는데요. 바로 이 충격흡수입니다. 이거는 뭐 상대가 공격해서 아무 이상이 없고 내가 스킬을 쓰려 해도 발동되지 않는다. 그냥 없는 스킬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건 바로 떨어지면 드랍 떨어질 때 낙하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대단히 많은 데미지를 입는 캐릭터랄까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럴 때 이런 캐릭터, 드랍용 캐릭터로 바꾸셔서 이렇게 떨어지시면 피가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아요. 그러니까 떨어지셔도 좌절감을 가지시지 마시고 replace라는 걸 얻으셔서, 이게 replace는 내가 이렇게 떨어질 때 바꿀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Replace 아니면은 걸어다닐 때나 뛸 때는 걸어다닐 때만 바꿀 수 있고요. 가만히 있거나 점프할 때나 그럴 땐 못 바꿔요. 대충 보여드리면 이러고, 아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대충 그런 거예요. 잠깐만요. 어머나. 저 그럼 여기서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바이.